여러분, 여기 이곳은 춘천의 진산으로 유명한 봉의산 순의비가 되겠습니다. 순의비. 봉의산 순의비, 순의비가 되겠습니다. 어제 올려드렸던 것이 어떻게 지워져서, 지워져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려고. 자, 봉의산 순의비라고 하는 에, 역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뒤편에 이 탑 순의비, 순의비 뒤, 뒷면에 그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게 순의비의 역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춘천의 진산인 봉의산은 에, 이 고장과 영고를 함께한 우리들의 표상으로 그 갈피마다에는 역사의 자취가 서려져 있다. 고려 고종 사십 년 천이백오십삼 년에 몽고군이 춘천에 침입하였을 때에는 이 고장의 관민이 봉의산 산성에서 몽고군과 대척하여 줄기찬 항전을 벌였던 곳이기도 하다. 군세가 적에게 미치지 못하는 데다가 식수마저 끊겨 우마에 피로 해가를 하면서도 나라를 지키려는 굳은 의기로 굽힐 줄 모르는 항거를 하였으나 힘이 다하여 산성이 적에게 함락되자 참전하였던 관민이 함께 이 산에서 피를 뿌리고 전사를 했으며 끝까지 생존하였던 관민들은 적에게 굴하여 욕되게 사느니 사느니 보다 깨끗한 에, 대의, 대의에 순하겠다고 가족과 함께 자결을 결행했던, 결행했던 곳이 바로 이 봉의산 산이다. 나라를 지키려다 뿌린 선열의 숭고한 피가 스며 있는 산성은 허물어진 채 오늘날까지 그 잔경이 전하고 있으나 대의의 순한 이름 모를 수많은 선열들의 에, 절의 절의는 세월 속에 잊혀져 가고 있기에 여기 이분들의 고혼 달래고 충절을 길이 후세에 지키기 위하여 이 비를 세운다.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이일 춘천시 건립이 이렇게 역사를 써놨는데 <clears throat> 에, 여기 조선시대가 아니고 고려 고종 사십 년 천이백오십삼 년에 몽고군이 춘천을 침입을, 침입을 해서 에, 여기 지금 말은 시민이죠. 시민. 군 관민이 힘을 합해서 <clears throat> 싸우니 그 뭐 되겠습니까? 그래서 다 전살해버리고 간혹가다 살아있는 사람은 붙잡혀서 몽고에 끌려가 그 굴욕, 굴욕을 당하니 차라리 자결하고 말겠다는 그런 역사가, 슬픈 역사가 되겠습니다. 우리 옛날 조상님들이. 고혼이라는 외로울 고자 됩니다. 외로운 혼이 되겠습니다. 외로울 고 고혼을 달래고자 예, 충절의 <clears throat> 길이 후세에 길이지 길이 기리지 위하여 기리기 위하여 지, 아, 기리기 위하여 글을 잘 후세 기리기 위하여 이 비를 세운다. 그러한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춘천 봉의산에 순의비라고 하면 순자라는 건 다할 순자가 되겠습니다. 다할 순자. 목숨을 다해 싸웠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자라는 것은 에, 우리나라 말 뜻은 다할 순자가 되겠습니다. 모든 것을 하든지 다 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에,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춘천 시가지가 되겠습니다. 춘천 시가지가 이제 일부만 되겠죠. 일부만. 그래서 오늘은 어제 이 순의비를 제가 영상에 올려드리는데 지워졌어요. 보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춘천 봉의산 순의비에 대한 그 역사를 대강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도 영상을 잡아볼게요. 안녕히 계십시오.